저는 이제 막 결혼한 지 1년 된 새댁입니다. 연애를 오래 해서 연애 때부터 시어머니도 뵙고 자주 만났습니다. 문제는 결혼 전이나 후에도 시어머니가 저희 엄마를 니네 엄마는 니네 엄마가 이러면서 사돈이라는 호칭을 안 쓰세요. 저로서는 기분이 나쁘지만 아직 호칭이 익숙하지 않으시니 그러신가 보다 하고 넘어가다가 점점 이게 맞는 건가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남편한테 먼저 말을 했습니다. 이건 아니지 않냐. 이제 우린 결혼한 사이고 아무리 그래도 사돈을 그렇게 부르는 건 아닌 것 같다. 내가 없는 자리에선 내가 모르니 어쩔 수 없다지만 내가 있는 자리에서 그런 호칭은 우리 엄마를 무시하는 거냐고. 우리 엄마가 오빠 앞에서 시어머님을 그렇게 부르는 거 한 번이라도 봤냐고 화를 냈어요. 솔직히 어머님과 자리하고 오면 그날은 거의 매번 싸웠어요. 그래서 남편이 시어머니한테 그렇게 말하지 말라고, 장모님은 그렇게 안 한다고 사돈한테 그게 뭐냐고 얘기했어요. 이후 한동안은 너희 친정엄마가 이런 식으로 하시다가 어느 순간 남편이 없을 때는 니네 엄마, 니네 엄마 하시더라고요. 그냥 넘어갈 수도 있는 부분인데 제가 예민한 건지 어머님께 조리 있게 말하고 싶은데 어떻게 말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조만간 시누이 생일이라 또 얼굴 뵙고 해야 하는데 또 그러실까봐 벌써부터 스트레스 받아서 늦은 새벽 하소연해봅니다. 결혼 선배님들께 조언 부탁드립니다.